안녕하세요. 어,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음, 퇴근하고 왔고, 어, 이번 영상은 어, 해남남자 최광일이 생각하는 어, 돈의 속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돈의 속성. 수많은 투자 기법이 있고 부동산에도 투자 기법이 있고 주식에도 투자 기법이 있지만, 아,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한 투자 기법은 이게 단순히 어떤 애널리스트적인 이런 투자 기법이 아니라 말 그대로 돈의 속성에 대해서 해남남자 최광일의 가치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음, 선량한 시민들을 위해서 찍는 영상입니다. 선량한 시민. 시골에 살다 보면은 음, 남의 집, 남의 집 밭을, 남의 집 밭을 공짜로 그냥, 남의 집 밭을 그냥 공짜로 벌면서 자기 땅도 아닌 밭을 벌면서 겨, 겨울에는 마늘 심고 또 초가을에는 배추 심고 또, 또 여름에는 마늘, 마늘 심고 마늘, 배추, 뭐 고구마, 콩 이런 거를 사계절 내내 번갈아 가면서 심으면서 한 해, 두 해, 세 해, 네 해 그렇게 하면서 어느 순간 본인 나이가 한 오십, 육십이 됐을 때는 수십억 자산가가 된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내가 그분들을 위해서 찍는 영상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그런 분들이 돈의 속성에 있어서 정확한 진리를 알고 있는 거예요. 어, 애널리스트적인 투자 기법 같은 거는요, 쉽게 말해서 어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엔비디아, 알파벳이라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런 회사가 지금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앞으로 어떤, 어떤 거를 한다. 예를 들어서 구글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컴퓨터 시대를 도, 도래해서 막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 어, 현, 현대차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통해서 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 엠 앤 에이 함으로써 이제 여러 가지 로봇을 관련해서 그 로봇들이 어, 자동차, 자동차 생산에 있어서 노동력을 대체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애널리스트적인 관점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고급 정보를 많이 알고 조금이라도 이런 하이, 하이, 조금이라도 이런 하이 테크놀로지적인 이런 엘리트적인 이런 정보를 많이 알아야 그래야 주식에 성공할 수 있고 부동산에 성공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거든요.
그 어떠한 똑똑한 애널리스트도 그 쉽게 말해서 전원주 할머니 있죠? 그 전원주 할머니 같이 그냥, 그냥 본인의 감각, 본인의 철학, 쉽게 말해서 전문가들이 분산 투자해라 하면 분산 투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들의 직원들을 면밀히 보면서 자기가 다니는 은행을, 은행, 자기가 다니는 은행을 가서도 그, 그 은행 직원의 그 눈동자를 보면서 이런 감각적인, 이런, 이런 원초적인 감각으로 통해서 이렇게 그런 아, 아주머니들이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뭐 주가가 떨어지든 오르든 뭐 그런 것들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렇게 한, 사모으는 사람이 있거든요. 꾸준히 몇 수십, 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렇게 사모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우직하고 바보 같은, 어, 어쩔 때는 바보같이 정도로 우직하게 이렇게 돈을 긁어 모으는 사람들은요, 어떠한 법, 아, 쉽게 말해서 워런 버핏 같은 그런 애널리스트적인 감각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 그런 바보 같은 천성을 가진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게 돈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돈의 속성. 솔직히 말해서 예를 들어서 오늘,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십 퍼센트 올랐어요. 오늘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 올랐어요. 이 십 퍼센트 오른 거에 대해서 애널리스트적인 여러 가지 이런 복합적인 이런 기술적 측면의 관점은요, 그냥 결과론 쪽, 결과론 쪽으로 이래서 올랐을 것이다, 이래서 떨어졌을 것이다 하는 그냥 결과론적인 그냥 추측과 해석일 뿐이고, 그 정보들, 그 정보들이 절대적으로 돈의 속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런 바보같이 우직하게 그렇게 돈, 돈을, 돈을 긁어 모으는 사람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잖아요. 제발 좀 그렇게 우직하게 바보같이 이렇게 긁어 모으는 돈에 대해, 돈에 대해서 가장 완벽하게 잘 알고 있는 그런 분들이, 어, 쉽게 말해서 저같이, 저는, 저는, 저는 제 스스로를 버러지 같은 새끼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로. 제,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스로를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공부를 잘하는 게 죄는 아닌데, 막 이렇게 저, 저도 저, 굉장히 많은 정보를 머릿속에 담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저같이 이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막, 막 전문적인 용어를 써가면서 영어 써가면서 중국어 써가면서 일본어 써가면서 그렇게 막 그런, 그런 우직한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상담을 하고 카운셀링을 하고 이렇게 영업을 하잖아요. 그런 것까지는 좋은데 이런 버, 저 같은 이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자꾸 그렇게 정말 성실하게 착하게 돈을 가장 잘하는 바보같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 처먹는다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영상을 찍는 건데, 공부는 일단 잘하고 보는 게 맞아요. 그, 왜, 왜냐면은 내가, 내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를 분별할 수 있고 어떤 게 버러지 같은 새끼들인지 어떤 게 진짜 전문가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런 분, 사, 진짜 가짜를 분별하기 위해서 공부를 잘하는 건 맞는데 제발 좀 그런 우직하고 바보같이 정말로 돈에 대해서 진실로 깨닫, 깨닫고 그렇게 긁어 모으는, 긁어 모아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요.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자식이라 하더라도 제발 좀 그냥 나, 니 알아서 살아라 그러고 나 몰라라 하고 제발 좀 죽을 때까지 그렇게 부모님 등골 빼먹으면서 사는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어, 제발 좀 돈 퍼다 주면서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 진심으로 겉, 겉보기에 그런 바보가, 바보같이 우직한 그런 부자, 우직한 바보들, 부자들을 위해서 영상 찍는 거예요. 그런 어른들, 그런 훌륭한 어른들, 그런 훌륭한 부자들 등골 빼먹으면서 살면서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또 나라 살림에 있어서는 평등을 외치면서 진보를 외친다고, 진보를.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나라 살림에 있어서는 평등이랍시고 진보를 외치면서 그렇게 노인들, 노인들을 꼬드긴다고요. 나 그런, 그런 형태를 시골에서 너무 많이 봐와가지고 그런 정말 우직하게 평생을 일하면서 긁어모은 그런 부자들이 제발 좀 깨우치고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라고 영상을 찍습니다. 나 대놓고 버러지 같은 새끼라 그래요. 저도 솔직히 제 스스로를 버러지 같은 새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제발 좀 자식 새끼, 자식 새끼여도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은 그냥 남이다 생각하고 니 알아 굶어 죽든지 말든지 니 알아서 하라고 내 떠불어야 돼요, 진짜로. 그런 새끼들이 자기 부모님 살아생전에 용돈 한 번 안 드렸던 새끼들이 자기 부모님 살아생전에 뭐 맛있는 반찬 하나도 차려주지 않았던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사십, 오십, 육십 돼가지고는, 응? 나라 살림에 있어서는 평등을 외치면서 그렇게 진보를 외친다고요. 내가 그런 형태를 너무 많이 봐왔어요, 시골에서 정말로. 그래서 내가 영상을 찍습니다. 돈의 속성이라는 거는 테크닉, 기술적인 측면이라던가 날리지적인, 지식적인 측면이 많아서 버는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길거리에서 떡볶이 팔고 오뎅 파는 할머니, 할머니 아주머니들 중에 건물주가 많은 원리랑 똑같은 거예요. 그게 돈의 진실된 속성이에요. 돈이라는 거는 긁어 모으는 거지 어떤 애널, 애널리스트적인 측면으로, 기술적 측면으로 접근해서 돈을 불려서 올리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는 설령 밥, 밥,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지장이 없을지, 어, 지장이 없을지언정 돈이라는 거는 그렇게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팔고 오뎅국물 파는 그런 아주머니들처럼 꾸준하게 긁어 모으는 거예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꾸준하게 긁어 모으는 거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꾸준하게 긁어 모으는 거예요. 응? 이게 돈의 속성이에요. 진-, 이게, 이게 진짜 자본주의 속에서의 돈의 속성이에요. 근데 그런 아주머니들, 그런 아주머니들은 내 인생의, 내 인생의 유일한 위인이고, 내 인생의 유일한 스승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위대하신 분들, 그 분들이 제발 좀 나 같은 이런 좀 공부 좀, 공부 좀, 좀 뭐 아는 것 좀 있다는 그 버러지 같은 새끼들한테 좀 사기 좀 안 당하고 이용 좀 안 당했으면서, 안 당했으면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가, 어? 내 자식이라 해도 진짜 남이라 생각하고 그냥 굶어 죽든지 말든지 내 도불어야 된다니까요, 진짜로. 제발 좀 그런, 그런 어른들 중에 내 영상을 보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런 자식이 뭐 저처럼 조현병이 있다 한들, 그런 자식이 저처럼 뭐 암에 걸렸다 한들, 뭐 저처럼 조현병이 걸렸든 뭐 암에 걸렸든 뭐 몸이 아프든 뭐 불구든 간에 자기 부모도, 자기 부모 등골 빼먹을 정도로 그렇게 생활력이 없는 놈들은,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제발 좀 그렇게 헌, 일평생을 헌신해서 모아서 부자 반열에 오른 사람들이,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제발 좀 냅뒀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그렇게 냅둬버려야 지들도 정신 차려요. 그게 자본주의 속에서의 질서라는 거예요. 질서. 자본주의 속에서 참된 사람은 부자가 되고 거짓된 사람은 가난하게 살고, 이게 자본주의 속에서 보이지 않는 질서거든요. 근데 이 질서가 조금이라도 확립이 잘 된 나라는 자본주의가 발전을 하는 거고, 이 질서가 평등이라, 평등이라고 짓거리면서, 이 평등이라고 짓거리면서 이 질서가 해이해지면은 자본주의는 퇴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좀 나 진짜 그 내 영상 중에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시골에는 정말 많거든요. 자기 땅도 아니고 남의, 남의 땅, 남의 땅에서 농사 지어가지고 수십억 자산가를 이루신 분들 정말 많아요. 제발 그렇게 훌륭하신 대한민국의 위인들이 저같이, 저같이 좀 머릿속에 뭐 든 것 좀 있다고, 어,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먹여 살린다고 좀 등, 등골 빼먹고 사는 그런 새끼들한테 이용 좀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 나 그래서 영상 찍는 거예요. 응? 저도 버러지 같은 새끼라고 생각해요. 제 스스로는 아직까지. 그런 새끼들이 내 자식이어도 냅둬보란 말이에요. 냅둬보러. 굶어 죽든지 말든지 지들 알아서 하라고. 그런 놈들이 사십, 오십, 육십 돼가지고 평등이랍시고 진보를 외친다고요. 자본주의 질서를 깨트리고. 제발 좀 그런 새끼들 냅둬불어요. 그런 새끼들이 노인들, 노인들 막 이렇게 쏙닥쏙닥 쏙닥쏙 해가지고 자꾸 자본주의를 자꾸 사회주의화 시킨다고요. 제발 좀 냅둬불어요. 제발 좀. 진심, 나 시골에서 그런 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영상 찍는 거예요. 누차 말하지만 진, 돈의 속성이라는 거는 많이 안다고 버는 게 아니에요.
돈이라는 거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돈에 있어서만큼은 내가 어떠한 기술적 정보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뭐 엘리트적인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돈이라는 거는 돈에 있어서만큼은 나는 바보다, 나는 바보다, 나는 바보다, 얼마, 난 돈에 있어서는 나는 무조건 바보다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그게 진짜 부자의 속성, 부의 속성이 부자의 속성이고 돈의 속성이에요. 돈에 있어서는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생각하고 긁어 모을 줄 알아야 된다고요. 근데 이걸 못, 이것, 이걸 못하면서 그런 어른들이, 응? 등골 빠, 뼈가 노그라지도록 벌어가지고 가르쳐 놓으니까는 이 싸가지 없는 버러지 없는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 어, 그렇게 그런 노인들이 학교, 학교 보내서 가르쳐 놓으니까는 지들 머릿속에 좀 든 거 있다고 돈의 속성을 무시하고 돈에 있어서도 겸손하지 않고 나는 똑똑한 놈이니까 이런, 이런 거 안 해. 나는 똑똑한 놈이니까 이렇게 돈 안 벌어. 그런 버러지 같은 놈들이 어떻게 부자가 되겠어요. 제발 좀 굶어 죽으라고 그냥 냅둬 불어요. 그런 어른들이 내 영상 보고 있다면은. 난 진짜 버러지 같은 새끼들이라고 대놓고 얘기한다니까요. 어? 공부 잘하고 못하고 그런 거 아무 소용 없어요. 돈에 있어서는 항상 겸손해야 돼요. 돈에 있어서, 돈에 있어서는 도덕성이 첫째고 두 번째는 겸손이에요. 도덕성이 우뚝 서고 겸손한 마음으로 돈에 어떠한 돈, 만 원짜리 돈, 만 원짜리 돈 지폐 한 장에도 그, 그 사람의 인격이 담긴 거고, 그 만 원짜리 돈에 있어서만큼도 내 그 만 원, 만 원에 대해서만큼은 나는 바보다 생각하고 긁어 모아야 된다니까요. 이게 돈의 속성이에요. 저같이 뭐 미국에 있는 회사 막 백, 백 개 가까이 공부하고 뭐 국내, 국내 회사 뭐 이런 시장, 시장 동태 다 파악하고 있어도 그런 거 반날 소용 없어요. 제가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정보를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가 얼마든지 내가, 내가 여건, 내 여건상에서 애널리스트적인 관점을 영상 찍어줄게요. 그런 게 궁금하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내가 국내 주식, 해-, 미국 주식, 중국 주식, 내가 지금까지 봤던 바이두, 바이두 뉴스, 씨엔, 씨엔비씨 경제 뉴스 이런 거 분석한 거 내가 다 공개해 드릴게요. 근데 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돈이라는 거는 진짜, 어? 떡볶, 떡볶, 길거리에서 오백 원짜리 떡볶이 팔듯이, 길거리에서 천 원짜리 오, 오뎅 팔듯이, 그렇게, 그렇게 파는, 그렇게 파, 나는 바보다 하고 버는 게 진짜 돈이라니까요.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제발 좀 그런, 그런 훌륭한 위인들이, 응? 버러지 같은 새끼들, 자식, 자식, 자식 새끼들이라 해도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먹여 살린다고 제발 좀 그렇게 돈 안 갖다 바치지 말라고요. 지들도 구-, 지들이 굶어봐야 돈이 뭔지 알아요. 뭐 대학 나오고 그럼 뭐해요? 어? 죽고 살로 뼈 빠지게 농사 지어가지고 대학 볼 가르쳐놓으면 뭐해? 어? 돈이 뭔지도 모르고 사는 애기들인데 머릿속에 든 것만 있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결론적으로 돈의 속성이라는 거는, 돈이라는 거는 그렇게 시골, 시골에서 밭대기 농사 짓는 어른들, 떡볶, 떡볶이 오뎅국을 파는 어른들, 그런, 그런 어른들처럼 우직하게 바보면 바보일수록 돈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돈은 바보들이 벌어요. 똑똑한 사람이 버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우직하게 바보처럼 돈의 속성을 잘 알고 긁어 모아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있다면은 그런 새끼들이 자기 새끼들이라 해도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굶어 죽든지 말든지 냅둬버려요. 어? 나 그, 그걸, 그걸 얘기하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혹시 내 영상을 보고 있으면은 머릿속에 든 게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애널리스트적인 그런 측면의 이런 투자 정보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내가 얼마든지 공개해 드릴게요. 그 정보, 그런 정보 없어도 돼요. 그런 정보 없어도 떡볶이 국물 팔, 팔듯이 그렇게 긁어 모으면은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누구든지. 저희 아버지는 사십구 년, 사십구 년생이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사십구 년생인데 저희 아버지가 저만한 나이 때 한전, 한국전력 있죠. 한국전력. 한국전력 주식을 한 백 주 가까이를 그때 샀다고요. 근데 그때 당시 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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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전력 주식이 그때 당시에 삼만 원이었거든요. 그, 그 옛날, 그, 그 천구백, 천구백구십 년도 뭐 초창, 초, 천구백팔십 년도, 구십 년도 그럴 때 삼만 원에 샀대요. 백, 백 주를. 근데 지-, 한국전력은 지금도 삼만 원이거든요. 그럼 물가 상승률 치면 얼마나 적자예요. 그런데도 그, 그 몇십 년 동안 사이 동안에 받은 배당금이 훨씬 더 이득이 많다. 그게 주식이에요. 아무리 바보처럼 투자를 잘못해도 마이너스일 수가 없다고요. 그런 바보들은. 바보처럼 그렇게 돈을 긁어 모은 사람들은 한국전력같이 그런 쓰레기주를 사도 손해가 아니라고요. 배당, 배당금을 수-, 지금까지 수-, 천만 원 가까이 받았으니까. 이게 돈의 속성이에요. 돈이라는 거는 항상 나는 바보다. 나는 진짜 바보다. 바보다. 돈은 바보일수록 버는 거예요. 똑똑할수록 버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은 그렇게 훌륭한 위인들이, 그렇게 훌륭한 어른으로서 부자의 반열에 오는 사람들이 자기 새끼들이 그런 버러지 새끼들이라 하더라도 머릿속에 든 것 좀 있다고 버러지 같은 새끼들 굶어 죽든지 말든지 그냥 냅둬보라고요. 죽을 때까지 그렇게 뼈 빠지게 그렇게 계속 봉사하지 말고 그, 그 돈을 갖다 바치지 말고. 나 그런 놈들이 자꾸 쓸데없이 노인들 찌작찌작 거리면서 평등이랍시고 그렇게 진보를 외치는 게 너무 싫어서 그래요. 어? 자본주의 속에서는 질서라는 게 있어야 돼요. 진-, 참된 사람은 부자가 되고 가-, 못, 어, 사람이 못된 놈들은 가난해지고 이게 질서란 말이에요. 질서. 이 질서가 평등이랍시고 해이해지면은 자본주의는 꽃을 필 수가 없어요. 제발 좀 그런 훌륭한 어른들이 세상에 대해서 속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차 말하지만 그게 자식 새끼들이라도 그런 버러지 같은 새끼들 그냥 굶어 죽으라고 냅둬보라고요. 야, 그 영상, 그 말을 하려고 영상 찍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